안녕하십니까? 지난번에 이어서 암을 억제하는, 암세포를 실제적으로 없애주는 음식에 대한 자세한 연구 결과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리겠습니다. 그 화면을 통해서 보시면 Food Chemistry라는 논문지에서 실제적으로 발표한 내용인데, 여기 보면 Anti-proliferative and Antioxidant Activities of Common Vegetables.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흔히 찾으실 수 있는 채소인데 그 채소들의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그리고 항산화 효과를 한꺼번에 이제 실제적으로 검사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조금 복잡할 수 있는 내용인데 이걸 좀 더 실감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그 좌표가 있는데요. X 좌표, 가로 좌표를 보면 다양한 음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garlic, 뭐 leek, 그 다음에 여기 Brussels sprout, 여러분들이 케일 잘 아시는 내용들이 있죠. 이 음식들이 어떻게 실제적으로 폐암 세포를 억제시키는가 하는 접시 실험 연구인데요. 여기 보면 숫자가 있습니다. 세포의 이름이 있는데 이 세포 A-549라는 그 세포는 폐암 세포입니다. 그래서 이 폐암 세포를 접시에다가 이렇게 놓고 이제 폐암 세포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그 폐암 세포에다가 음식을 투입을 한 거죠. 그래서 마늘을 집어넣고 마늘을 엑기스로 만들어서 집어넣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것이 케일이 될 수도 있고, 뭐 양파도 될 수 있고, 다양한 그 항암 음식을 연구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채소가 다 좋지만 반드시 똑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고 암에 따라서 조금씩 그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garlic과 leek, 그 다음에 뭐 Brussels sprout, kale, cabbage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암세포를 실제적으로 그 암세포에게 그 채소의 엑기스를 투입했을 때 세포가 성장하지 못하고 증식하지 못하는 그러한 역할을 실제적으로 도표로 발표를 한 것인데요. 여기 보면은 이제 다양한 음식들 중에서 가장 강력한 것이 마늘과 대파와 그 다음에 Brussels sprout나 그 다음에 kale, cabbage 이러한 것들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 실제적으로 내가 암에 걸렸다, 또 암 위험 요인들이 집안 내력에 많다, 그리고 지금 암을 투병하고 있다 하는 분들은 특별히 폐암 걸린 분들은 지금 제가 박스로 이렇게 표시한 그 내용에 있는 음식물들을 좀 더 매일 드시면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breast cancer, 유방암이죠. 유방암은 훨씬 더 좀 많은 종류의 채소들이 유방암 세포를 억제하는데요. 여기 역시 마늘과 대파, Brussels sprout, cauliflower 이런 것들은 계속 1위에서 5위까지 거의 암세포를 하나도 살려두지 않는 그런 강력한 항암 효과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히 여기 보시면은 다양한 그 채소를 살짝 데쳐서 이 딥이라는 거죠. 소스와 함께 드시게 되면 충분한 양을 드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prostate cancer, 그 남성에게 가장 흔한 전립선암은 더 다양한 선택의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음식들이 전립선암을 억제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역시 1위는 마늘입니다. 2위는 Brussels sprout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4위가 leek, 대파입니다. 그래서 여기 계속 나오는 음식들이 있는데 이것이 마늘과 대파, 그 다음에 Brussels sprout, 그리고 다양한 무지갯빛 색깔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채소나 과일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stomach cancer, 세계 그 암 사망률이 1위인 한국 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암이 위암인데요. 역시 여기 보시면은 다양한 채소들이 위암 세포를 억제하는 역할을 하는데 여기 보면 garlic, leek, 그 다음에 뭐 Brussels sprout, cauliflower 거의 같은 음식들이 위암 세포도 역시 억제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염두에 두셨다가 어떻게 섭취하셔야 될까 하는 것을 이제 여러분 삶 속에 생각해 두셨다가 또 바로 오늘 이 순간서부터 여러분들이 드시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pancreatic carcinoma, 암 중에서 가장 위험한 암 중에 하나인 췌장암 역시 보시면 garlic, leek, Brussels sprout 이런 음식들이 있죠. 케일, 그 다음에 브로콜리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역시 췌장암 세포도 죽이는 역할을 합니다. 췌장암은 일반적으로 굉장히 속을 끓이는 분, 억지로 참는 분들이 췌장암에 걸릴 가능성이 높은데 이런 분들은 억지로 참으려고 하시기보다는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이 있을 때 어떤 요리를 내가 해 먹을까, 스트레스 받았을 때 내가 어떤 음식을 먹을까 한번 생각을 하시면서 대표적으로 마늘과 대파와 Brussels sprout, 뭐 컬리플라워, 케일이 있는 음식들을 한번 생각하시는 것으로 생각을 반전시키면 어떤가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한국 분들이 지금 췌장암이 많이 걸리고요. 그다음 위암도 많이 걸리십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으셨을 때 억지로 참는 것보다는 다른 쪽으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승화시키고, 특별히 이제 남자분들이라고 하더라도 간단한 요리는 또 간단한 즙은 해 드시는 것을 한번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암에 걸리는 요인을 피해서 암을 억제하는, 암세포도 죽이는 그러한 생활 습관으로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glioblastoma라는 것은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이 생기는 뇌종양인데, 이것도 역시 다양한 음식을 통해서 억제할 수 있다 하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medulloblastoma는 어린아이들이 걸리는 뇌종양인데, 역시 어린아이들도 뇌종양을 억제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그 생활 습관 중에서 식생활이 중요한데, 샌드위치에다가 비트 잼을 만들고 아보카도 잼, 다양한 무지개 빛깔을 띠는 그 음식을 샌드위치에다가 집어넣어서 거기 특별히 갈릭이 들어가야 되겠죠. 마늘과 대파는 여기에 집어넣기가 조금 힘드니까 마늘과 뭐 그린 어니언 이런 것을 즙이나 양념으로 집어넣으시면은 아이들이 섭취하면서 혹시 뇌종양에 걸릴 수 있는 그 가능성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또 보시면은 이 Brussels sprout 요리를 쉼터 메뉴 요리인데 쉼터 메뉴를 소개합니다. 이것은 일반적으로 Brussels sprout 하면은 사람들이 그렇게 즐겨 찾는 메뉴는 아닌데, 항암이다 하니까 이제 Brussels sprout을 드시긴 드셔야 되는데 어떻게 먹어야 되나 하는 그런 질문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븐에다가 구울 수 있는 요리를 소개를 드립니다. 그래서 이 Brussels sprout을 요리하실 때는 여기 다양한 너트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갈릭 파우더, 그쵸? 마늘 파우더나, 그 다음에 여기다 양파를 잘게 썰어 넣으셔도 좋고, 그 다음에 올리브 기름을 살짝 얹어가지고 오븐에다가 구우시면 여러분의 기호에 따라서 뭐 30분이 될 수도 있고 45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구워서 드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건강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Brussels sprout을 충분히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는 콩팥 암에 걸리신 분도 간혹가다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콩팥암도 역시 이제 마늘과 대파가 좋은데 콩팥암에는 대파가 더 강력하다 하는 것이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콩팥암에는 대파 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대파는 주로 이제 썰으셔서 이제 여러분들이 뭐 채소나 이런 것을 무치시는데 쓰셔도 되고, 국에다가 끓여서도 되고, 그 다음에 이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그 숲에다가 대파를 집어넣어서 끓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 국하고 숲하고 조금 다르죠. 그래서 국에다가 드셨을 경우나 숲에다 드셨을 경우에는 국물까지 또 숲까지 충분히 다 드셔야지 항암 음식을 충분히 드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도표가 조금 복잡하긴 한데 제가 소개해드렸던 모든 그 내용들을 보시면은 다 anti-proliferative activity. 여기 보면은 접시에다가 이제 암세포를 이제 밑에다가 이렇게 접시 실험을 한 것인데요. 접시에다 이렇게 놓으면 암세포는 죽지 않고 끊임없이 증식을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이 접시가 자리만 있다면 계속 증식을 하고 접시를 타고 이렇게 넘칠 정도로 영양소가 있는 한 계속 증식하는 것이 암세포인데, 지금 제가 도표를 통해서 보여드린 음식들은 이 음식들은 anti-proliferative activity, 이 제가 화면을 통해서 보여드린 이 세포들을 완전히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마늘, Brussels sprout, 대파, 그리고 일반 파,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것이 보랏빛죠. 보랏빛 양배추, 그리고 자몽, 그리고 여기 브로콜리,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샌드위치로 만들었지만 여기 이제 비트도 있고, 아보카도도 있고, 그 다음에 다양한 무지갯빛 채소가 있죠. 이러한 그 제가 화면을 통해서 단면으로 딱 보여드리는 그 요것만 충분히 드셔도 여러분들의 대부분의 암세포를 하나도 자라지 못하도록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능력이 있는 음식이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그 리스트를 나열을 하자면 갈릭, 마늘, Brussels sprout, 그 일반적으로 아주 작은 그 배추 같은 미국 음식이죠. 그 다음에 green onion, 파, 그 다음에 어니언, 양파, 그리고 브로콜리. 여러분들이 잘 드시는 음식들인데 요것을 제가 봤을 때는 종종 숲으로 드시면은 그냥 종합 항암 음식 겸 보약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식사를 하시면 주기적으로 식사를 하시면 여러분들 암 예방과 암 그 투병에 큰 도움이 되시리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러면 이 마늘 보니까 계속 마늘이 1인데요. 이 마늘은 익혀도 괜찮은가? 또 마늘은 발효한 것도 좋다고 하는데 그 마늘을 어떻게 먹는 것이 가장 좋은가 하는 질문들을 많이들 하십니다. 그래서 마늘 중에서 이제 마늘 좋아하시는 분은 마늘 냄새가 옆에 가면 마늘 냄새가 날 정도로 생마늘을 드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드시다 보면은 하루 이틀은 괜찮은데 이제 3, 4일째부터는 이제 속이 쓰리고 그 다음에 굉장히 따가운 느낌을 몸속에서 느끼시면서 이 마늘을 어떻게 계속 섭취해야 되는가 하는 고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늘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마늘의 항암 효과는 이 화면을 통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알리신이라는 물질이 있습니다. 근데 이 알리신이라는 물질은 생마늘에 있는 알리인을 알리신으로 이제 변형시키는 알리네이즈라는 그 효소 때문에 그 항암 효과를 일으키는데요. 그러면 이 알리네이즈가 어떻게 활성화되냐 하면은 알리네이즈는 그 마늘을 으깼을 때 알리인이 알리신, 냄새가 나는 알리신으로 활성화가 됩니다. 그래서 냄새 나는 그 자체가 항암 효과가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잘 아십니다. 그래서 마늘을 씹어 드시면 실제적으로 이제 냄새 나는 물질이 생기면서 아주 강력한 항암제가 방출이 되죠. 그러면은 반드시 이렇게 생마늘을 먹어야 하는가 하는 것이 이제 고민입니다. 그런데 이 알리네이즈는 한 10분 정도 이렇게 마늘을 으깬 상태에서 놔두면 대부분의 그 알리인이 알리신으로 변형된다, 변화되어서 항암제로 변한다 하는 것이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마늘을 통해서 항암 효과를 체험을 하시려면 마늘을 으깬 상태에서 한 10분 정도 공기에 노출을 하면 이제 알리신으로 변합니다. 근데 계속 놔두면은 어떻게 될까요? 계속 놔두면 그것이 또 산화가 되겠죠. 그래서 산화가 되는 것을 예방하시려면 으깬 것을 이제 으깬 것에다가 레몬즙을 살짝 뿌려 놓으시면은 알리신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태에서 얼려 놓으셨다가 필요할 때 으깬 것을 쓰실 수도 있고요. 으깬 다음에 이것을 이제 익히시면 됩니다. 익히시면은 이 알리신이 변형되지 않고 실제적으로 그 효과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데, 만약에 국에다 넣으셨다 했을 경우에는 그 알리신을 섭취하시려면 뭐까지 다 드셔야 돼요? 국까지 다 마시셔야 돼요. 근데 그 국이 너무 짜면 안 되겠죠. 그래서 마늘을 으깼을 때는 대부분의 경우에는 마늘을 무쳐 드셔서 무친 음식을 다 드실 수 있는 것이 이제 중요하겠죠. 그런데 이제 마늘을 으깨지 않고 그냥 익히거나 숙성화 시키면 알리인이 S-allyl cysteine으로 또 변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마늘은 으깨거나 익히거나 숙성을 시켜도 또 다른 모습으로 항암 효과를 준다 하는 것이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발효 마늘도 있고 숙성된 마늘도 있고 그 다음에 익힌 마늘, 다양한 마늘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익힌 마늘도 드시고 또 으깬 마늘도 같이 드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항암 그 효과를 매일매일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냄새가 나도 큰 불편이 없는 집에서는 으깨 가지고 여러분들이 음식을 해서 드셔도 되고 끓여서 드셔도 되고요. 만약에 이제 그 사회 활동을 해야 되는데 이제 사람을 만나야 된다. 그런데 이제 마늘을 먹고 싶다 했을 경우에는 익힌 마늘을 드시면은 냄새 나지 않는 S-allylcysteine을 여러분들이 섭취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마늘은 어떻게 섭취를 해도 최고의 도움은 되지 않아도 뭐 50%, 70% 정도는 항상 효과가 있다 하는 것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마늘도 실제적으로 이 엑기스를 가지고 이제 실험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이 마늘 엑기스가 이제 allicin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S-allyl cysteine이라는 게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이거는 센 것이고 이것은 이제 익힌 것인데 사실은 이것이 이런 allicin으로 변형된 후에 10분 정도 공기에 노출이 된 다음부터는 이 allicin도 익혀도 괜찮다 하는 거 기억하시고요. S-allyl cysteine은 익혔을 때 또 활성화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이 두 가지는 다 여러분들이 익혀서 드셔도 되는데 단 익혔을 때 이제 국물까지 드시는 것을 유의하셔야 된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국물이 굉장히 짜다 했을 경우에는 짠 음식을 드시지 않는 것이 좋으니까 무쳐서 드시거나 또 숲을 많은 양의 숲이 아니라 이제 보통 우리가 뭐 된장찌개를 먹는 그 된장국이나 찌개를 먹는 그 많은 양보다는 좀 적은 양이 되는 그 수분이 적은 그 숲을 드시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탁월한 마늘보다 더 중요한 항암 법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법칙을 조금 천천히 말을 천천히 했는데 여기 항암 법칙이 있는데요. 이 법이라는 뜻은 갈 것자에다가 물숫자입니다. 그래서 물수변에 갈 것자가 있는데 물 흐르듯이 가는 것이 법입니다. 그래서 마늘보다 굉장히 탁월한 마늘보다 더 중요한 항암법, 우리가 물 흐르듯이 가야 되는 그 법칙이 무엇인가?
이 쌍둥이 연구를 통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 쌍둥이 두 사람이 사실은 이제 일란성 쌍둥이였는데요. 이분들을 보시면은 지금 겉모습은 언뜻 보시기는 비슷한데 얼굴 표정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왼쪽에 계신 분은 이제 보면은 이제 수술을 했고, 오른쪽에 있는 분은 그 수술한 자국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세히 이분들하고 인터뷰를 해보니까 한 분은 위암 수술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분은 위암 수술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 두 사람은 일본 분들이기 때문에 마늘을 즐겨 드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항암 효과가 있었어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한쪽은 암에 걸렸습니다. 똑같은 유전인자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암에 걸렸어요. 그래서 왜 그랬는가 연구를 해봤더니, 자세하게 알아봤더니 한 가지 차이가 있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서 사실 그 암에 걸리는 요인 중에서 음식이 가장 큰 요인 35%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은 나머지 그 생활 습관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나머지 생활 습관이 어떻게 달랐는가? 일단은 제가 그 유전인자를 보여드린다면 이분들이 3살이었을 때 유전인자는 똑같았어요. 유전인자의 구조도 같았고 유전인자의 그 발현도 똑같았습니다. 색깔을 보면. 그런데 이제 50년 정도가 지난 다음에 이 사람들을 보니까 한쪽, 그 왼쪽과 오른쪽이 그 색깔이 다르게 나타난 것은 같은 유전인자인데 다른 그 유전인자의 발현 현상이 일어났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다른 현상이 일어났는가 하는 것을 확인을 해보니까 암에 걸리지 않은 분은 열린 마음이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어떤 열린 마음이 있었는가? 세 가지였는데요. 첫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이 나에게 스트레스를 줌에도 불구하고 내가 괴롭힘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고통을 당함에도 불구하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항상 하면서 나의 그 고통을 고통 속에 빠져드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더 힘을 얻을 수 있는 생각을 했는데 그 다음 생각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어떻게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힘을 얻을 수 있었는가 하고 질문을 해봤더니 스트레스는 발전의 기회다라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더 힘을 얻을 수 있는가? 이것은 좀 훈련이 필요할 수는 있겠지만은 스트레스는 나의 인생에서 찾아오는 모든 스트레스는 발전의 기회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 것이 이분의 인생뿐만 아니라 최근 하버드 연구에 의하면은 그 스트레스를 발전의 기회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엄청난 그 스트레스 resilience. 제가 여기 쓰게 되면 resilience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게 탄력입니다. 그래서 스트레스에 빠져들어가서 스트레스에 잡혀 먹는 성격이 있고 스트레스를 극복하는 성격이 있는데 이 resilience는 이 퉁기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야구 방망이를 야구 방망이로 타이어를 탁 치면은 타이어는 어떻게 됩니까? 타이어는 전혀 상처를 받지 않고 전혀 흠집이 나지 않죠, 타이어에. 그 대신 그냥 야구 방망이만 퉁겨 나갑니다. 그래서 그러듯이 우리가 그 타이어의 그 resilience, 그 우리 마음이 그 탄력이 있다면 어떤 스트레스가 와도 더 강력하게 퉁길 수 있는 그 능력, 그것이 바로 이제 resilience라는 것인데, 스트레스는 발전의 기회라는 생각을 할 때마다 그런 능력이 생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제가 그러한 열린 마음으로 스트레스를 극복하는 능력을 계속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적용을 하고 증가시킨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상대도 살고 나도 사는 길을 찾을 수 있는 이런 능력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원수 같은 사람이 있다고 하도 또 그 사람이 나에게 스트레스를 준다고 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주는 스트레스는 나의 발전의 기회이고 그 사람이 살고 나도 사는 방법이 무엇일까 하는 쪽으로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분노도 사그러뜨릴 수 있고 실제적으로 더 성장하고 더 건강하고 더 정신적으로 앞서는 사람이 됐다 하는 것을 이제 실제적으로 삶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저도 이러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저도 확신을 해봅니다. 그래서 같은 유전인자를 가지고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다른 인생을 살 수 있는 그 인생, 먹는 음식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가짐도 매우 중요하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러한 말씀을 다양하게 나누었는데요. 저는 항상 그 지식과 그 지혜의 차이를 이야기하기 좋아합니다. 저에게도 스스로 이제 하는 이야기인데요. 지식을 많이 갖고 있는 것보다 지혜가 훨씬 더 중요하다 하는 것을 저에게도 상기시키고 여러분들에게도 상기시키기 위해서 이 여우와 고양이 그리고 늑대 이야기를 하고 이 시간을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늑대에게 쫓기는 여우와 고양이가 있었는데요.
여우는 굉장히 약아서 늑대에게 안 잡혀 먹을 수 있는 방법을 한 7가지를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우는 늑대가 쫓아오는데 어떻게 도망갈까 하고 이렇게 고민하다가 늑대에게 잡혀 먹었고, 고양이는 딱 한 가지밖에 몰랐습니다. 그냥 높은 나무에 올라타는 거였어요. 그러면 늑대가 아무리 와도 근접할 수 없기 때문에 늑대를 피할 수 있는 그 한 가지 방법밖에 몰랐는데, 그냥 고양이는 늑대가 오니까 이 생각 저 생각 할 것이 없이, 고민할 것이 없이 바로 나무에 올라서 늑대를 피할 수 있었다 하는 이서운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나누고 싶습니다. 많은 지식을 아는 것보다 한 가지 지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실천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어려운 늑대와 같은 상황들을 피하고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여러분들이 키우시고 또 실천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건강과 영적인 강건함에 있어서 여우와 같이 다양한 것을 가지고 지식만을 가지고 고민하지 말고 한 가지 지혜라도 실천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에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성서 예언 연구 부흥 대성회 2019년 11월 3일부터 9일 당신의 미래를 희망으로 바꿀 성서 예언 연구 부흥 대성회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요즘 지구촌 시민들은 불안합니다. 경제적 불안, 자연재해, 건강 불안, 가정 불안, 전쟁의 위험 등이 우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이 불안감이 증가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각종 에너지의 위기, 동물과 사람을 가리지 않는 불치의 질병들, 인간의 일자리를 잠식해가는 인공지능, 도덕적 불감증이 만연해가는 사회를 바라보며 우리의 마음 한쪽 구석에는 뭐라 표현하기 어려운 불안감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불안과 위기들은 지구의 종말이라는 화두를 던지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에게 아름다운 미래를 장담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빗나가지 않은 성경 예언을 살펴보면 혼란스러운 지구와 미래에 대한 불안감 속에서 희망의 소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번 성경 예언 연구는 여러분께 진정한 평안과 희망의 선물이 될 것입니다. 급변하는 세상과 당신의 운명에 관한 놀라운 성서의 예언이 여러분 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본 성회를 통해 예언과 약속으로 확증된 확실한 미래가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희망을 드릴 것입니다. 11월 3일부터 9일 4850 후로파 애베뉴 리버사이드에 위치한 리버사이드 한인교회에서 성서 예언 연구가 시작되기 전 오후 3시부터 전문 마사지사에게 어깨 및 발 마사지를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녁 6시에는 정성껏 준비된 무료 식사가 제공됩니다. 또한 자녀를 두신 분들을 위해서 성서 예언 연구 세미나가 진행되는 동안 노래방이 무료로 운영됩니다. 그리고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교재와 선물 또한 무료로 드리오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문의 전화는 951-217-5334 또는 이메일 riverside2u@gmail.com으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2019년 11월 3일부터 9일 당신의 미래를 희망으로 바꿀 성서 예언 연구 부흥대성회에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